저기, 제가 없는 동안에는 평소보다 더 안전에 신경 써주셔야 해요. 싸울 때는 안전다. 여기 있었구나.
꿰뚫어버려주마!
저게 목표인가? 드디어 내 차례인가?
오케이.
조준하고
꿰뚫어버려주마!
조준하고
꿰뚫어버려주마!
드디어 내 차례인가?
어? Lock on.
조준하고
꿰뚫어버려주마!
이게 전부인가? 지시 대기 중.
꿰뚫어버려주마!
여기에요.
준비됐어. 드디어 내 차례인가?
지시에 딱 lock on.
조준하고
꿰뚫어버려주마!
여기 있었구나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모두 날 따라오도록!
연속 회기! 드디어 내 차.
네.
박사의 뛰어난 지휘 덕분에 거둔 승리야. 나도 아직 갈 길이 멀었네.